네, 안녕하세요. 카카오입니다. 오늘, 지금 처음 올리는 영상인데, 이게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, 뭐, 악플 달아도 상관없는데, 되도록 달지 말아주세요. 네, 스페셜 솔저 영상을 주로 올릴 것 같고, 마크도 가끔가다 올릴 거예요. 아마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. 마크랑 또 베인글로리. 그렇게 한 3개 정도 올릴 것 같네요. 뭐, 롤도 될 것 같고, 롤 멀티의 신이요? 제가 지금 총이 별로 딱히 안 좋은데, 이것보다 뭘 쓰면 좋을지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보조무기는 이 정도면 됐고, 처음 뽑자마자 이게 나와가지고. 원래 계정은 바나나맛 논순으로 했었는데, 영상 찍을 줄 모르고 했다가 합시다. 지금은 자동 조준으로 해놨고요. 자동 조준이 잘 돼서 자동 조준으로 해놨어요. 가자. 여기선 제가 딱히 아이씨, 킬딸 실패. 아! 젠장. 이 맵에서는 딱히 그렇게 될 데가 없단 말이야. 칼로 여기서 7kill 0death를 했었어요, 제가. 오, 스나한테 <laughs> 죽을 뻔했네. 최대한 욕은 안 하고 방송할게요. 아씨, 이게 여기선 컨트롤이 어렵단 말이야. 아씨, 아, 일로 가자, 일로. 오케이, 일로.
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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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고요해. 오, 야, 다행이다. 오, 안 죽었어. 오, 야, 다행이야. 예. 잠시만 영상 보고 갈게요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요. 제가 왜 브금을 안 까나요? 아, 어차피 여기 배경음악이 있구나. 갑시다. 네 마음속에 파고드는 에너지. 아하, 애들 무기가, 씨. 아, 씨, 애들 무기가. 애들 무기가 딱히 안 좋네요. 여기선 최대한 빨리 중앙지점으로. 여기서 대기 타고 있다가 가면 돼요. 나이스. 여기서는 대기 타고 있는 게 상책이야. 나이스. 혹시 우리 팀이 레드팀이니? 아니지? 다행이다.
야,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렉이 걸려. 아씨. 아, 렉 싫어. 오, 한동안 말을 안 하고 있었네, 내가. 아, 깜짝아! 아씨, 깜짝아. 오씨, 우리 깜찍이 9kill 1대, 와. 요번에 성적 좋다. 어차피 저기까지 8초 하는데 못 가. 끝. 우후. 9kill 1대 nice. Nice. 자, 원래 제가 쓰던 아이디가 이거예요. 이건데 비슷하네, 나랑 지금. 비슷하네, 뭐 씨. 나랑 별다를 게 없네. 근데 진짜. 아, 레벨이 있구나. 아, 진짜 이거 뭘 쓰면 좋을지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네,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추천 절차 많이 해주세요. 네, 지금까지 카카오였습니다.